어, 새로운 카메라를 샀습니다. 어, 새로운 카메라. 이게 광각 렌즈여가지고 내려놓으면 나 혼자 이렇게 찍을 수 있다. 오늘의
엄마 이게 뭐야? 이거 맛있게 생겼.
다이어트 메뉴. 자, 이만큼 차라.
아니 아니 아니.
음.
아, 치킨 먹으니까 속이 안 좋더라, 진짜.
어, 그래?
응.
지금은 두 시 십오 분. 아, 촬영 다 하고 밥 먹고 촬영 하나 실패해가지고 쉬고 있는데 꼭 이 시간이 되면 너무너무너무너무 졸려. 자면 안 되는데. 우리 아들 학교 언제 가니? 뭐야? 왜요? 뭐야? 엄마 운동하고 올게. 아, 이게 뭐예요? 너무 졸려서 안 되겠어. 운동하고 올게. 도저히 졸려서 참을 수 없기 때문에 밖에 나왔습니다. 걸어야 돼요. 하루에 삼십 분은 걸으라고 했기 때문에 걷겠습니다. 이게 운동을 많이 하면 이게 몸에 부종이 생긴다고 하니까 저는 또 이따 촬영하러 들어가야 돼서 잠깐 짬을 내서 삼십 분 정도 걷고 들어갈게요. 아, 카메라를 바꾸니까 훨씬 촬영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. <laughs> 언제나 기다리는 시간. 여름이도 왔네. 촬영을 기다리는 동안 어, 일단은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이제 좀 다이어리를 한번 써볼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왜냐면은 다이어리가 있으면 조금 더 좀 몸의 변화라던가 이런 거를 더 잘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. 자, 그럼 이번 주는, 아, 이번 주. <laughs> 자, 이제 그러면 세 번째 도전! 자, 먼저 얼음을 받아야겠죠? 얼음부터. 근데 얼음이 없어서 안 돼.
아니요.
여섯 시 오 분에 저녁을 시작했는데 찍다가 먹다가 생각났어요. 이렇게. 식단은 오늘 이렇게 됩니다. 양배추. 그리고 요거는 방금 한 거. 근데 이건 제가 먹는 게 아니고 저는 이 위에다가 반찬을 이렇게 덜었어요. 요만큼 먹기 위해서.
이야, 밥 엄청 잘 먹. <gasps> 와, 콩나물을 밥을 정말 잘 먹네. 지금은 밤 열 시가 좀 넘었고요. 어, 이제 마사지가 끝나가지고 아무래도 삼십 분 다노 스트레칭은 못할 것 같고 십오 분짜리 땅끄부부 스트레칭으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서 빨리 열한 시 전에 자야 될 것 같아요. 맵소사 육십육 점 사 킬로그램, 영 점 칠 킬로그램가 불다니.
아, 힘들어.
이제부터는 침대에서 내려와서 오늘 아침은 김. 오늘 날씨가 무지하게 덥네요. 아, 더워. 자, 아침에 한 삼십 분 정도 산책하면서 여러분 더위 조심하세요. 어쨌든 그래도 비는 안 와서 좋네요. 자, 저는 이제 관리를 받고 인바디 다 체크하고 와가지고 오늘의 점심을 먹습니다. 요렇게 김, 아까 먹다 남은 김, 어제 먹다 <laughs> 남은 양배추를 해결할 거예요. 집에 아무도 없거든요. 오늘 생리 두 번째 날이어서 그런지 몸무게가 또 약간 조금 늘어가지고 약간의 걱정을 했지만 황금기가 올 때 그 시점까지 좀 인내를 해야 된다고 해요. 그래서 그때까지 참으려고요. 그 다음에 오늘 배웠던 게 에이엠피케이에 대해서 배웠는데 엄청 건강 정보를 그냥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인체의 구조 하나하나, 미토콘드리아, 뭐 세포, 막 에이티피, 막 이런 거를 다 다이어트의 원리와 함께 가르쳐주니까 솔직히 좀 재밌는 것 같긴 해요. 그동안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유를 알면서 하니까. 그래서 에이엠피케이에 대해서 배웠는데 오늘은 그게 이제 어떤, 어, 지방을 더 에너지원을 지방으로 연소시킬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물질이라고 하는데, 이게 밥 먹고 나서 공복 두 시간 후, 그러니까 밥 먹고 나면 우리가 이제 혈-, 인슐린이 나오고 우리의 혈당이 올라가면서 당을 또 소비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게 두 시간 후부터 에이엠피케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, 그때 우리가 안 쓰던 근육을 쓴다던가, 그러니까 산책 삼십 분을 한다던가 이러면 에이엠피케이가 더 잘 나오고 더 많이 자극이 돼서 우리의 지방이 더 연소가 된대요. 근데 문제는 꼭 이거 하기 전에 에이엠피케이가 나오기 전에 공복 두 시간, 그러니까 밥 먹고 두 시간 흐르면 왠지 뭐가 땡기고 뭐가 먹고 싶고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한번 먹고 과자 한번 먹고 간식을 먹으니까 이 에이엠피케이가 나오다가 만다는 거예요. 뚝 끊기는 거죠. 그 공복을 잘 유지해야겠다. 근데 지금까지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왜 이걸 이렇게 시키나 했더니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. 에이엠피케이. 그 유튜버 <laughs> 장항준 박사님도 에이엠피케이에 대해서 어제 얘기를 하는 거를 제가 유튜브에서 들은 거예요. 노화 방지에 그렇게 탁월하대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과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과식을 하면 계속 인슐린이 분비되고 에이엠피케이가 활성화가 안 되니까 노화가 계속 되는데, 우리가 어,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아무것도 먹지 않고 공복 시간을 쭉 유지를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그때 이제 breakfast, 그 아침을 깨우는 거잖아요. 그 아침 식사를 하면서. 그러면서 그때 에이엠피케이가 활성화되면서 노화가 방지되고 자연 치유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저도 그걸 어제 듣고 오늘도 그런 수업을 들으면서 보니까 아, 내가 밥 먹고 두 시간 후에는 조금이라도 움직여야겠다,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근데 너무 배고팠어. 이제 일을 해야겠지요? 고양이? 겨울이? 뭐야? 이제 족욕을 할 시간이 왔습니다. 따뜻한 물을 준비했고, 그 다음에 아이패드, 그리고 여기. 아, 온도, 온도 딱 좋아요? 아, 온도 아주 좋아요? 오늘 간만에 사무실에 또 왔는데 오늘은 그 씨지엔티비에서 인터뷰가 있어서 화장을 좀 하고 좀 청소를 하고, 오늘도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가지고 화장실에 갔다 와서 붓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다행입니다. 인터뷰가 무사히 마쳤습니다. 어, 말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. 잘했으면 좋겠고, 저 촬영은 어쨌든 잘 끝났으니까 이제 밥을 먹을 시간입니다. 짠! 유튜브 보면서 밥 먹어야지. 여러분, 걸어서 퇴근하고 있습니다. 원래 걷는 걸 싫어하던 제가 멀리 멀리 돌아서 오래 걷기 위해서 걸으면서 가고 있어요. Good morning.
스트레칭했고 양치했고 뜨거운 물 마셨고 그 다음에 샐러드 즙 마셨고 그 다음에 요리하면서.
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
열심히 편집 중. 편집하다가 이제 시간이 돼서 얼마나 싱겁게 먹어야 되는지 제 입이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현미밥 푸드를 주문해서 먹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십일 분. 새벽에 애들이 자꾸 깨가지고 챙겨주고 안 그래도 잠들기 어려운데.
우와.
오늘 아이들에게 수제 햄버거를 만들어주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수제 햄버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쨌든 저쨌든 성공.
햄버거.
<laughs> 좀 볼일을 보고 나왔는데 점심시간이 바로 이제 한 시까지 먹어야 되는데 열두 시 오십팔 분이어가지고 그냥 여기 벤치에 어딘가에 혼자 앉아가지고 밥을 싸온 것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밥은 다 먹었고 이제 갑니다. 다시 한 사십 분 걸어가면 돼요.